카드도 비상 걸려가지고 아주 카드 수수료 대통령이 수수료를 자꾸 딱 보면 이제 인하시켜가지고 카드 업체들도 그렇게 재미 못 보나 봐요. 4천 명이 카드 뭐라 그러지? 카드 만들려고 다니는 아줌마들 있잖아요. 그 4천 명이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자동으로
네. 아,
그만두게 됐대요. 왜냐면 포화 상태라서 요즘에 카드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거기다 몇 장씩 있으니까
아유,
네.
더 만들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 카드 한 장 만들어서 본사로 올려서 그 사람이 오케이 해가지고 쓰게 되면은 한 건당 얼마가 나오지?
요즘은,
한 15만 원 정도 나온대요.
아,
어,
1만 원이 나오는데 20만 원 수당이.
예,
근데 지금은 하도 많은 사람들이 카드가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포화 상태라서 더 만들 사람이 없다는 거야.
예, 아,
만들어야지, 새로운 걸 만들어야지 그 사람들 수당이 올라가서 월급을 받는데 거진 다 만드는 거야 이제.
예, 예, 아,
이제 성년 되는 이제 학교 졸업하고 성인 되는 사람들을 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죠.
예, 아. 와, 잠깐만, 우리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면 화물터미널 쪽인데?
그런가 봐요.
지금 wing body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어, 대박. 아, 우리 아래쪽으로 가는구나.
아,
공항 지원단지 쪽으로 내려가서 좌회전해서 직진하면은 그 화물 청사가 물류단지.
화물 청사.
예.
화물청사.
물류단지가 엄청 많거든, 저쪽에.
예,
그래서 트럭들이 엄청 많아, 저쪽에.
아, 트럭.
거기가 A동, B동이 있어요.
예.
A동은 대한항공, B동은 저기 저거
아시아나.
아시아나 항공.
예, 아시아나.
그래서 저기를 몇 번을 가봤는데 내가
하하하. 거기,
길을 다 외웠어, 영종도 <laughs> 지금.
대단하다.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면 여기가 저 기내식, 아시아나 대한항공 기내식.
어, 기내식이.
예.
어,
기내식 그 문제도.
기내식 음식 비행기 타고 가면 음식 만드는데
아,
음식 만드는데.
거기서 음식 만들어 가지고 비행기 이렇게.
예, 이륙 전에 이제 다 실어버리는 거지.
예, 예, 그렇죠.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업체가 많아요.
예,
거기 하청업체가 좀 많다고 들었는데.
하청업체가 엄청 많지. 그 때문에 한동안 말 많았잖아요. 저 대한항공도 그러고 기내식도 그러고.
아, 아시아나도 기내식 때문에.
예, 맞아, 맞아. 아시아나.
거기 남자들도 많아요.
아,
어,
남자들을 힘쓰는 건 남자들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하.
예?
네, 이제 만드는 건 여자들이 하는 건가?
근데 뒤에 육류 만드는 팀, 무슨 팀, 야채팀, 무슨 팀,
맞아, 맞아. 다 나눠져 있던데.
다 그 회사별로, 파트별로 다 틀려요.
예, 맞아, 맞아.
주간, 야간, 그것도 3교대.
어,
하루 삼교대요.
예.
와.
24시간을 돌려야 돼.
그렇죠.
아, 맞아, 맞아.
비행기가 계속 뜨는데, 밤에는 조금
음, 오전, 그럼 오후, 새벽, 어, 이렇게 되는구나.
8시간이니까 83에 24. 어,
와, 엄청나네.
오전조가 6시, 6시, 8, 2시까지인가?
야,
오후조가 2시부터 10시까지, 야간조는 10시부터 6시까지.
아,
아이고, 야간조 안에다 하려면 힘들어, 새벽에. 아,
와,
4시부터 6시까지가 그렇게 졸업다고. 그것도 길들여지, 그게 아우,
힘들죠. 어, 뭐, 와, 090이다. 디젤인데, 디젤 저거. 여기서 한 바퀴 도시는 거예요?
아, 여기 손님들 없어요. 근데 맨날 여기가 그래도 손님이 있던 없던 들렸다 가야지.
아, 네. 아, 한 번씩은 들렸다 와야 되는구나.
예. 여기 장봉도 배 타고 가는 데 아니에요, 이게.
아, 배 타고 가는데요, 여기?
선착장. 예.
와,
여름에는 아주 봄, 가을 되면 바글바글해, 사람이.
와.
여름에는 많이 타나요?
예.
여름 때 되면은 많이 이용하지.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와봐, 여기.
하하하.
그냥 차 타고 한번 오잖아.
예.
아,
그냥 차 타고 한번 와. 아, 우리 또 일로 올라가는구나.
어, 올라가.
좌회전으로 안 하고. 아,
하도 사람들이 헷갈려가지고 여기 오늘 이거 신호등도 다시 세우고 간판도 여기도 크게 해야지 여기만 해서 이씨.
예. 하,
여기 처음 온 사람이 헷갈려가지고
맞아. 처음 온 사람 되게 헤매던데, 여기. 그래서 나는,
어. 아빠 센터 같이 들어갈 거야. 진짜 늦게 했는데 들어갈 거야. 기다려.
와, 이 차 전비형이구나. 앞문짝 하나만 있는 차.
어, 뉴슈퍼인데 전기야.
아, 야, 아까 가스차였잖아.
아, 아, 그래?
가스차.
아, 이거?
어.
아,
영풍운수 그 202번만 지금 디젤차 있지 않아?
아마 그럴걸.
어. 내가 알기론 그렇거든.
아,
경유차를 쓰는 데가 거기밖에 없어.
지금 영풍운수 같아.
어, 영풍운수 202번밖에 없어.
아,
203번마저 지금 가스차인데.
어, 그래?
어. 202번도 내가 디젤이 있는 건 알고 있는데.
202번 디젤이에요.
거의 다 디젤이죠.
아, 그래?
예, 다 디젤 뽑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원래 디젤 뽑으면 안 되는데 문제가 있어요.
아,
원래 매연 때문에 그거 시에서 허가 내주면 안 되는 거야.
예, 예. 그렇죠.
이게 허가가 된 거예요?
허가가 됐으니까 운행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허가가 났으니까 운행이 되는 거지.
예, 그거 잘못된 거지 지금.
예.
저 매연 줄인다고 그러잖아 지금.
예, 요즘은 뭐 환경 규제가 좀 너무 세져가지고
예, 환경 규제 때문에 그랬는데 그걸 이게 법적으로 적으로 따지면 원래 회사도 문제고 원래 시에도 문제야.
아,
그거. 딴 데는 자꾸 줄이려고 그랬는데 경유차를 뽑아.
아,
요즘 가스차도 안 전기차도 뽑는데 지금 디젤차를 뽑는다는 거는 좀,
예, 예.
그래, 알고 있어요.
그, 아,
권력 때문에 그래요, 권력. 우리 영풍운수 사장님이 인천버스 연합회 회장님이에요.
네.
아, 그렇다고는 들었어요.
어,
그렇다고 지 마음대로 했잖아. 이렇게 운행에다가도 손님이 없고 자기네가 손님이 줄다 그래.
아이고야.
영 마음에 안 들으면 또 노선을 바꿔버려.
아, 진짜요?
영,
얼마나 많이 바꾸는데.
아유,
영풍운수가 그 기사님들이 좀 약간 쌀쌀맞은 것 같기도 하던데.
예? 그래요?
네, 202번 한 세 번 정도 타봤는데, 약간 쌀쌀맞은 것 같아요.
예. 예. 인천에서 해다 온 사람들이더라.
아,
인천, 그게 원래 77번, 77번, 7번 하던 사람들이에요, 다 옛날에.
네. 아,
그게 다 202번, 203번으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아,
노선이 저렇게 바뀌었구나, 그러면.
바뀐 거예요, 노선이?
예.
아,
열로 이제 쭉 넘어가면 인천대교 나오는데.
예, 그렇지. 이 길로 그냥 꽂창하면 인천대교라고.
예, 그쵸. 이 차 인천대교는 안 건너죠?
예, 영종대교라고.
영종대교 건너고. 인천대교 건너는 시내버스가 저 뭐야, 330번 하고.
우리 여기서는 저기요, 320번하고 304번, 여기서.
예. 아, 여기서 하늘도시.
여기 하늘도시에 있어요. 여기, 신도시에.
아, 신도시에.
300 여기서 내려서 건너가면 바로 304번 바로 율로에서 올라타고 320번은 이제 여기서 일로 와가지고 여기 신도시 한 바퀴 돌고 하늘도시 한 바퀴 돌고 건너가지.
네, 네. 아,
아우, 대학생들 오늘 벌써 졸업해야 돼요?
네.
아, 벌 졸업 시즌이긴 하죠.
예, 예, 예.
지금 이게 딱 졸업 시즌이죠, 지금 이때가.
하하하.
그러면 한 일주일 이상 또 봄방학 겸, 근데 봄방이라고 해서 애들 좋아하지 않아요.
예,
하하하.
맞아.
봄방이 뭐라냐, 입지학원 거기 또 다녀서, 아유,
야,
예, 많이 힘들어, 많이
피곤하지.
힘들지.
힘들어, 요즘에.
쉬는 게 아니래.
예. 요즘은 막 주말에도 막 학원 나가더만.
어우, 나 옛날에 학원 버스 할 때 보면
어, 그건 기본이지.
예, 네.
주말에도요, 무슨 시험이다, 무슨, 그러면 주말에도 일요일마다 학원 나가야 돼요.
아휴,
명절에도.
그 복수, 학교에서 안 가르쳐주는 복습 시키잖아요. 시험 잘 보라고.
야, 아휴, 다, 그거를, 애들 좀 쉬어야지, 그래도, 그거를.
이번 정류장은 금호 1단지입니다. 다음은 KT 인천공항지사입니다.
진짜, 우리나라 엄마들도 좀 너무한 것 같기도 하다.
어떤 엄마들은 자기가 학창 시절에 공부 못한 사람, 하고 싶었는지 못했는지 몰라도 자녀들을 자기가 못했던 거를 자녀들을 한테 공부를 시켜서 자기의 소원을 이루고자 공부를 열심히 시키잖아요.
내려야 돼?
저희 기사님, 저희 KT 인천공항 지사에서 내릴게요.
예.
요번 정류장에서 내려.
예, 요번에 내리면 돼요.
어, 이번에 내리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 내리면 돼요.
이번에 내리는구나.
우리 여기서 바로 우회전하니까.
아, 예, 아.
기억나지, 여기?
어, 여기 어딘가 기억나.
이번 정류장은 KT 인천공항지사입니다.
내일 저희가 그 공항 2터미널에서 부산
예.
다음은
해운대까지 버스를 타고
예.
온천역입니다.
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서, 예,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려고 지금.
그래요? 어, 여기서 하룻밤 자고,
하하하하.
내일
여기 특별한 부산이 그쪽이 참, 여기 사람들은 글로 가는데, 예.
그래.
어디요? 아, 부산에, 여기 정류장이, 아, 여기 있구나.
예. 이쪽에도 한번 돌아봐요. 한번 빙 돌아보고, 이쪽에도 모텔 이쪽에 여러 군데 있으니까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돌아다녀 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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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저렴한 데로 가봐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샤.
아, 기사님, 봐봐, 친절하시지?
엄청난데? <laughs> 청라교통. 우와.